안녕하세요. OSL을 원하다 L1입니다. 오늘 보실 제품은 프리미엄 수동식 랩핑기 두 가지 모델로, 하나는 드라이버형인 OSL R300이고 다른 하나는 만년필형인 OSL R500입니다. 두 모델 모두 휴대가 용이하며 각종 wrapping 단자에 케이블을 감거나 풀 때 사용합니다. 사용 가능 심선으로는 0.4에서 0.65mm가 되겠고요. 현재 보이는 부분이 감기 부분인데요. 두 제품 모두 감기와 풀기가 가능한데 이곳을 돌려서 장타를 하면 안쪽에 풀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. 풀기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감기 부분을 안에 넣어서 돌려서 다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. 상황에 따라 바꿔서 사용할 수 있으니 가성비가 아무래도 좋다고 볼 수 있겠죠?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프리미엄 느낌도 나네요. 여기 OSL R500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에 꽂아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. 이상 OSL을 원하다 L1이었습니다.